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청년도약계좌의 등장 배경, 저축의 새로운 패러다임. 대한민국 청년들에게 금융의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청년도약계좌가 등장했습니다. 이 계좌는 청년들이 저축에 더 쉽게 접근하고 장기적인 자산 형성을 도모할 수 있도록 설계된 금융상품입니다. 과거의 전통적인 저축 방식을 넘어서 청년도약계좌는 정부 지원을 통해 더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청년들의 경제적 자립과 도약을 지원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가입 조건과 절차. 모두를 위한 금융기회. 청년도약계좌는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으며 보유주택수나 세대주 여부에 관계없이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포용적 가입 조건은 청년 누구나 경제적 기회에 접근할 수 있도록 보장하며 가입 절차 또한 간소화되어 더 많은 청년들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청년들은 자신의 재정 상태와 목표에 맞춰 청년도약계좌를 활용함으로써 보다 안정적인 미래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과 혜택, 청년 경제 도약의 발판. 청년도약계좌는 단순한 저축 상품을 넘어서 정부의 지원을 받아 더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장기 투자 상품입니다. 정부는 청년들의 저축을 장려하고 경제적 도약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혜택과 보너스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은 청년들이 재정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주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경제적 안정성을 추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청년도약계좌의 미래 전망. 청년 경제 활성화의 촉매제. 청년도약계좌의 도입은 청년 경제 활성화의 촉매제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청년들이 경제적 자립을 이루고 장기적인 자산을 형성함으로써 국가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청년들의 적극적인 재테크 참여를 장려함으로써 금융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년도약계좌는 단순한 금융상품을 넘어 청년들의 미래를 위한 투자이자 국가 경제의 미래를 위한 투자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청년들의 적극적인 참여, 청년도약계좌의 성공 열쇠. 청년도약계좌의 성공은 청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청년들이 자신의 재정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장기적인 자산 형성을 위해 청년도약계좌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이는 개인의 경제적 도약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의 성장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청년도약계좌는 청년들에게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닌 미래를 향한 투자와 도약의 발판을 제공합니다. 청년들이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그들의 경제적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